안녕하십니까. 구니쌤 이강군입니다. 오늘도 구니쌤의 자연건강 치유 이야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음양오행 기질론의 지질의 강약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앞에서 오행이 가지고 있는 기질과 그 기질에 따른 성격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가졌었습니다. 오늘은 사주팔자에서 자기 자신에 해당되는 일간에 대한 힘의 강약을 어떻게 분석하고 파악하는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자연의 변화 속에서 살아가고 그런 자연의 변화 속에서 우리가 살아가기 위해서는 자신과 자신을 둘러싸고 있는 환경에 대한 힘의 균형을 분석하는 것이 무척 중요한 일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 사주에서 나의 일간이 힘이 강한지 힘이 약한지를 알아보고 또 주변의 환경과 어떻게 그 힘이 균형을 이루는지에 대해서 알아보는 것은 사주풀이를 하는 데 있어서 매우 중요한 일입니다. 지질의 강약을 파악하는 데 있어서 먼저 해야 될 것은 지난 시간에서 알아봤듯이 각각의 오행에 속하는 천간과 지지가 양에 속하는지 음에 속하는지를 먼저 알고 있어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목에 갑과 을이 양과 음의 배속이 되고 화에 병과 정이 양과 음의 배속이 되는 것처럼 각각의 오행에 속하고 있는 십천간과 십이지지의 음과 양에 대해서 다시 한번 여러분들이 알아봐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이 사주를 푸는데 힘의 균형을 알기 위해서 이미 앞에서 배웠던 오행의 상생과 상극의 원리에 대해서도 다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행의 목화토금수는 서로를 생하는 관계가 있었고 또 반대로 서로를 극하는 관계가 있었는데요. 먼저 서로를 생하는 관계인 상생의 관계를 알아보면 목생화라고 해서 목은 화를 생하게 되고 화생토라고 해서 또 화는 토를 생하게 됩니다. 그리고 토생금의 관계로서 또 토는 금을 생하게 되고 금생수라고 하여 금은 수를 생하게 됩니다.
수생 목이라고 하여 수는 목을 생하게 되는 관계죠. 이렇게 목화토금수는 목생화, 화생토, 토생금, 금생수, 수생목이라고 하여 그 오행 간에 서로가 생하는 관계를 가지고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오행이 서로를 극하는 관계인데요. 목극토로서 목은 토를 극하게 되고 토극수로서 토는 수를 극하게 됩니다. 수극화라고 하여 수는 화를 극하게 되고 화극금으로서 화는 금을 극하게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금금목으로서 금은 또 목을 극하는 관계가 됩니다. 이렇게 오행이 서로를 극하는 관계가 상극관계이죠. 이제 우리가 이 사주의 기질을 알아보는 데 있어서 이러한 오행의 상극과 상생에 대한 원리를 활용을 해서 일간의 강약을 파악하는 데 기본적인 원리로 활용하게 될 것입니다. 이러한 사주팔자에서 자신을 나타내는 것을 일간이라고 얘기했고, 그러한 일간이 힘을 가지고 있는지 아니면 그렇지 않은지에 대한 파악을 하는 데 있어서 중요한 것이 자신이 태어난 월지입니다. 이 월지가 자신이 태어난 계절을 알려주는 것으로서 일간이 어느 계절에 태어났느냐가 그 일간이 가지고 있는 힘의 강약을 분석하는 데 상당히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됩니다. 예를 들어 본다면 자신의 일간이 목으로 태어나서 나무라고 한다면 이런 나무가 봄에는 새싹을 틔우고 자라기 시작하게 될 것이고, 여름에는 풍성하게 잎이 달리고요. 가을이 되어서 이제 단풍이 지고 서서히 그 나무가 시들어가기 시작하면서 겨울이 되면 이제 모든 나뭇잎이 떨어지고 동면에 들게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자연의 변화에 생성과 성장과 성숙과 소멸에 따르는 것처럼 이러한 나무도 봄에는 태어나서 여름에 무성히 성장을 하고 가을에 성숙이 된 다음 겨울에는 소멸하게 되는 이러한 변화의 사이클에 적용을 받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나무가 봄과 여름에는 힘을 갖게 되고 가을과 겨울이 되면 힘이 약해지는 것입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일간이 오행에 따라서 어떻게 힘의 변화가 일어나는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일간이 목인 경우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간이 목인 경우 월지에 해당하는 지지가 목화 토금수 오행에 어디에 속하는지에 대해서 알아봄으로써 일간이 힘을 가지고 있는지 그렇지 않은지를 분석하게 됩니다. 월지에 나타나는 십이지지가 목에 해당되는 월지라면 자기가 태어난 계절이 같은 목의 계절이기 때문에 이 경우 일간의 힘이 가장 강하다고 봅니다. 그리고 이 월지가 수인 경우 수생목이라고 해서 이 수가 목을 도와주기 때문에 이 경우 또 일간인 목은 힘을 가지게 됩니다. 월지에 화에 해당되는 지지가 있는 경우 목생화로서 목이 화를 도와주려다 보니 자기 자신의 힘이 빠져서 이때에는 일간의 힘이 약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월지에 금에 해당되는 지지가 있는 경우, 이 경우에는 월지인 금이 금금목으로 일간을 치기 때문에 이때는 일간이 가장 힘을 쓰지 못하게 되는 경우가 됩니다. 그리고 목극토라고 해서 목이 토를 치기 때문에 월지에 토가 오는 경우에는 전반적으로 힘이 약하기는 하지만 이런 토의 기운은 진토와 축토인 경우에는 물의 기운을 담고 있기 때문에 나무가 자라는데 필요한 물을 공급하게 돼서 그다지 힘이 빠지지 않게 되지만, 반면에 미토와 술토는 건조한 토양으로서 나무가 자라는데 그다지 도움이 되지 않아서 이런 경우에는 목이 힘을 쓰지 못하게 됩니다. 따라서 월지에 토가 오는 경우에 진토와 축토가 온다면 일간이 약해지지 않지만 미토와 술토가 오는 경우에는 일간의 목의 힘이 빠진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이번에는 일간이 화인 경우에 오행의 강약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일간이 화라면 자기가 태어난 월지에 같은 화가 있을 때 일간은 가장 강한 힘을 가지게 됩니다. 그리고 목생화로서 목은 화를 생하기 때문에 월지에 목이 있는 경우에도 일간인 화는 강한 힘을 가지게 됩니다. 이번에는 월지에 토가 있는 경우 화생토로서 화가 토를 생하기 위해서 자기 자신의 힘을 쓰기 때문에 이때는 화의 힘이 빠지게 됩니다.
그리고 일간에 금이 오는 경우에 화극금으로 화가 금을 치기 위해서 또 역시 자기 자신의 힘을 소비하기 때문에 이때에도 화의 힘은 약해지게 되는 것입니다. 이번에는 일간에 수에 해당되는 지지가 왔을 때는 수극화가 일어나기 때문에 수로부터 일간인 화가 극을 당함으로써 이때에는 일간인 화가 힘이 가장 약하게 됩니다. 일간이 토가 되는 경우에 오행의 강약에 대해서 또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간이 토인 경우 월지의 오행이 같은 토일 때 일간의 힘은 가장 강하게 됩니다. 그리고 월지에 화가 있는 경우에 화생 토로서 화가 토를 생하게 해줌으로써 화의 도움을 받아 일간의 토의 힘은 역시 강한 힘을 가지게 됩니다. 하지만 월지에 금에 해당되는 기운이 왔을 때 토생금으로서 토가 금을 생하게 하기 위해서 자기 자신의 힘을 빼기 때문에 이때에는 일간인 토의 힘이 약해지게 됩니다. 또한 지지에 수의 기운이 왔을 때에도 토극수를 하기 위해서 일간의 토가 자기 자신의 힘을 쓰게 되기 때문에 이 경우에도 일간의 토의 힘이 약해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월지에 목이 오는 경우 목극토에 의해서 일간인 토가 극을 당하기 때문에 이 경우에 일간의 토의 힘이 가장 약하게 됩니다. 이번에는 일간이 금인 경우 오행의 강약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찬가지로 일간이 금인 경우 월지에 금의 기운에 해당되는 지지가 올 때 일간인 금은 가장 강한 힘을 가지게 됩니다. 그리고 월지에 토에 해당되는 기운이 왔을 때 역시 토생금으로서 토의 기운을 받아 일간의 금이 힘이 강하게 됩니다. 반면에 월지에 수가 오는 경우에는 금생수로서 금이 수를 생하게 하기 위해서 자기 자신의 힘을 써야 되기 때문에 이 경우에 일간인 금은 힘이 약하게 됩니다. 그리고 또 월지에 목이 오는 경우에도 금금목으로서 금이 목을 극하기 위해서 일간인 금이 자기 자신의 힘을 써야 되기 때문에 이 경우에도 일간인 금은 힘이 약하게 되는 것입니다.
월지에 화가 오게 되는 경우에는 화극금으로서 화로부터 일간인 금이 극을 당하기 때문에 이 경우에는 일간인 금이 가장 약하게 됩니다. 이번엔 마지막으로 일간이 수인 경우 오행의 강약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간이 수인 경우 내가 태어난 계절에 해당되는 월지가 수인 경우라면 같은 수이기 때문에 이 경우 가장 일간인 수가 힘이 세게 되고요. 그 다음에는 월지에 금이 왔을 때 금생수로서 금이 수를 생하게 해줌으로써 이 경우에도 일간인 수는 강한 힘을 가지게 됩니다. 반면에 월지에 목이 해당되는 경우에는 수생목을 하기 위해서 일간인 수가 목을 생하기 때문에 자기 자신의 힘이 빠지게 되고, 또한 월지가 화인 경우에도 수극화를 하기 위해서 일간인 수가 자신의 힘을 소비하기 때문에 이 경우에도 일간인 수는 힘이 약하게 됩니다. 그리고 월지가 토인 경우 토극수가 일어나기 때문에 토로부터 일간인 수가 극을 당하기 때문에 이 경우 일간인 수는 가장 힘이 약한 상태가 됩니다. 이렇듯이 일간이 목화 토금 수인 경우 자신이 태어난 계절에 해당되는 월지에 어떠한 오행이 오느냐에 따라서 일간의 힘은 강하기도 하고 약해지기도 하는 것입니다. 다시 한번 살펴보면 일간이 목일 경우 월지에 목의 기운이 들어왔을 때 가장 힘이 좋았고, 그 다음에는 월지에 수인 경우가 그 다음 힘이 강했습니다. 그리고 월지가 화인 경우에는 힘이 약해졌고 일간이 목에 있어서 월지가 금인 경우가 가장 힘이 약한 상태가 되었습니다. 또한 월지에 토라는 기운이 왔을 때는 진토와 축토인 경우에는 그렇게 힘이 약해지진 않았지만 미토와 술토인 경우에는 일간인 목의 힘이 빠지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일간이 화일 경우에는 월지에 화가 왔을 때가 가장 힘이 셌었고요. 목이 왔을 때 힘이 강했습니다. 그 다음에는 월지가 토와 금일 때 힘이 약해졌었고, 그리고 월지가 수인 경우가 가장 힘이 약한 상태가 되었습니다.
일간이 토인 경우에 있어서도 월지가 토인 경우가 가장 힘이 강했고, 그 다음에는 월지가 화인 경우에도 힘이 강했습니다. 그리고 월지가 금인 경우와 수인 경우에 힘이 약해졌었고, 월지가 목인 경우에 가장 힘이 약해졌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일간이 금일 때는 월지가 금일 때 역시 힘이 가장 셌었고, 월지가 토일 때 힘이 강했습니다. 하지만 이 경우에도 월지가 미토이거나 술토일 경우에는 힘이 약했습니다. 그리고 월지에 수와 목이 오는 경우에도 일간인 금은 힘이 약해집니다. 그리고 일간이 금인 경우 월지에 화가 올 때 가장 힘이 약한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일간이 수일 때 월지에 수가 오는 경우가 가장 일간의 힘이 강했고, 그리고 그 다음으로 월지에 금이 오는 경우에도 일간이 수인 경우에는 힘이 강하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반면에 월지가 화인 경우나 목인 경우에는 일간의 수의 힘이 약해졌었고, 월지에 토가 오는 경우에 그 힘이 가장 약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중에서도 축토인 경우에는 겨울에 해당되는 토기 때문에 이 경우에는 일간의 수가 힘이 약해지지 않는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오늘은 일간이 어느 계절에 태어났느냐에 따라서 그 힘의 강약이 어떻게 변화하는가에 대해서도 알아보았고, 그리고 태어난 계절에 해당되는 오행에 따라서도 그 일간의 힘이 어떻게 변화하는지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이러한 일간의 힘의 강약에 따라서 내가 내 운명을 자기 자신의 힘으로 살아가는지 아니면 주위의 변화에 따라서 내가 살아가는지에 대해서 파악하게 됩니다. 일간의 힘이 강할 때는 자기 자신의 힘으로써 내 운명을 살아가게 되는 것이고, 그렇지 않고 일간의 힘이 약하게 되면 이런 경우에는 주변의 환경에 따라서 내 운명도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일간의 강약이 사주팔자를 푸는 데 있어서 상당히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은 사주를 푸는 데 있어서 자신의 성격과 기질을 나타내는 일간의 강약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사주를 푸는 데 있어서 또 중요한 육친, 십성에 대한 내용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육친은 육성이라고도 부르고 우리가 살아가는 이 사회에서 인간관계와 자기 자신의 모습을 알아볼 수 있는 사주명리의 또 하나의 분야입니다. 오늘도 구니쌤의 자연건강 치유 이야기를 끝까지 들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러면 다음 시간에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